<laughs> 얘들아 여기로 모여봐. 아, 가보자. 아, 가보자. 아저씨랑 재미있는 게임 하나 할까? 게임이요? 좋아요. 무슨 게임인데요? 저기 큰 나무가 보이지? 네, 보여요. 저큰 나무 밑에 바구니 하나가 놓여 있는데 보이니? 네, 네 보여요. 저 바구니에는 아프리카에서 볼수 없는 진귀한 과일이 한가득 들어있단다. 어? 저기 무슨 과일이지? 저 과일들 먹고 싶니? 네! 먹고 싶어요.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할 거야. 게임의 룰은 단한 가지야. 저 나무까지 가장 빨리 도착한 사람이 바구니에 든 과일을 모두 먹을 수 있단다. 네! 네. 좋아요. 준비되었니? 자 출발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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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웃음> 아, 있겠다 맛있겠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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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들아, 누구든지 일등으로 간 사람은 과일바구니 전체를 다 가질 수 있는데. 왜 손을 잡고 같이 달린 거니? 나머지 다른 아이들이 다 슬픈데 어떻게 나만 기분 좋을 수가 있는 거죠? 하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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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분투! 우분투란 남아프리카의 반투어에서 유래한 말입니다. 당신이 있기에 내가 있다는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알려주는 우분 투이 아이들은 타인이 있으므로 자신의 존재가 더욱 의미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.